안녕하세요. 즐거운 카라이프를 디자인하다 굿사운드 수석 디자이너 굿싸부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 굿사운드 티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이천십삼 년식 베라크루즈 차량 방문을 해주셨고요. 우선 방문해주신 오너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오너님께서는 유튜브 저희 구독자님이신데요. 네, 아주 굿싸부의 평을 듣고 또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은 베라크루즈의 순정 에이브이엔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내비게이션이죠. 이제 순정 아직까지 사용은 되지만 네, 사용감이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안드로이드올인원 후방카메라 같이 교체하게 됐고요. 그러면 잠시 보시면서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게 보고 계신 오젠 사양의 예, 보시는 에이브이엔입니다. 그리고 순정 마감재 모두 탈거를 했고요. 이제 탈거를 하고 이제 사-, 고장은 나지 않았지만 네, 사용감이 불편해서 이렇게 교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탑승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조수석으로 이렇게 한번 탑승을 해 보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제 구 인치 마감이 되었고요. 앞전에는 정확하게 딱 안쪽으로 들어갔지만 이제 구 인치 화면이 대형 화면이라서 이렇게 살짝 돌출이 됩니다. 하지만 순정 마감재 형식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주 깔맞춤입니다. 아주 예쁘게, 그리고 돌출되어서 사용감도 더 좋고요. 송풍구에서 이렇게 정면으로 보면 약간 하나 정도가 가려지네요. 왼쪽 이렇게 틀게 되면 네, 전혀 가림 없이 이렇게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왼쪽 송풍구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었고요. 오늘은 구 인치 카나로 이제 안드로이드올인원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굿싸부만의 장점, 네, 배선 와이어링입니다. 이렇게 글로벌 박스를 열고 닫고 하는데 전혀 걸림없이 안쪽으로 포트를 하나 또 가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네, 그리고 유심카드 슬롯도 함께 넣어드렸고요. 자, 닫아 보겠습니다. 네, 전혀 걸림이 없죠. 다음에 정비하실 때도, 필터를 교체하실 때도 아무 이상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 이제 안드로이드올인원 본연의 기능입니다. 자, 라디오 기능이 있고요. 뮤직, 비디오, 블루투스. 블루투스는 내 휴대폰에 이제 블루투스 연결하면 음악도 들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음악도 들을 수가 있고, 전화, 전화 기능도 가능합니다. 단 옆좌석에 탑승하셨을 때는 사생활 또 보호가 있기 때문에 <laughs> 블루투스를 꺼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제 라디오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와우. <laughs> 여름 신나는 또 음악 나오고 있죠. 이제 라디오 감성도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라디오를 보시면서도 들으시면서도 드라이브를 하실 수가 있고요. 백 버튼 누르게 되면 다시 빠져나가집니다.
그, 그리고 유에스비를 통해서 네, 뮤직 그리고 영상물도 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안드로이드올인원 본연의 기능입니다. 자, 와이파이 핫스팟이 있는데요. 자, 와이파이를 켜주든지 유심 카드를 넣어서 이제 데이터 sharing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안드로이드 이제 올인원의 본연의 기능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이제 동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굿싸부는 지금 와이파이를 연결해 드렸고요. 네, 그리고 다양한 앱들, 네, 넷플릭스도 보이네요. 가족들과 함께 하시면 넷플릭스 너무너무 또 즐거운 드라이브 되실 겁니다. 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지루하지 않는 여행길이 되겠죠. 이렇게 넷플릭스의 아이디로 로그인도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앱을 통해서 안드로이드 오토도 쓰실 수 있습니다. 편리하게 또 쓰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 자, 계정 동기화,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선 내가 휴, 내 폰에, 휴대폰에 있는 구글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계정을 동기화, 네, 말은 어려운데 로그인을 하자는 말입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제 어, 구글과 유튜브가 동기화 되듯이 아이디가 공유가 됩니다. 그리고 티맵 역시 내 휴대폰에 쓰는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함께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티맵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유튜브 하면 또 유튜브 굿사운드 티비죠. 네, 굿사운드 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유튜브도 이제 켜졌다면 굿사운드 티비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영상물, 야, 지금 스피커를 통해서 사운드가 흘러나오고 있죠.
차가 렌볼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라면 새 차를 뽑아도 주차 중에도 안심하고 내 차를 지키고 싶다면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를 활용해보세요.
네, 그러면 이제 한 큰 화면으로 두 가지의 앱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듀얼 사각형을 누르시고요. 왼쪽에 All, 티맵, 네, 운전자분께서는 이제 티맵을 보시기면, 보시면 편리하시겠죠. 왼쪽에 오시는 분이니까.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유튜브 한 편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주차 중에도 안심하고 내 차를 지키고 싶다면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를 활용해보세요.
자, 이렇게 하여 이제 화면 분할 기능도 동작이 되고요. 화면 분할에서 다시 큰 화면을 보시려고 하면 가운데 누르고, 네, 요렇게 이제 옮겨버리면 이제 큰 화면에서 이제 큰 화면을 봐시게 됩니다.
셀프 파워팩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여 안전하고요. 이십오 년 전문가 굿사부가
이렇게 해서 이제 안드로이드올인원, 네, 스트리밍도 하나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죠. 음악도 멜론 같은 또 플로 이런 이제 유튜브 뮤직 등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하시면 또 음악도 이렇게 들으시면서 드라이브 하시면 너무 편안하게 즐겁게 운전하시면서 네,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핸들 리모컨 또 연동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핸들 리모컨 되죠. 그리고 이제 후방카메라, 네, 후방카메라가 떴습니다. 제가 지금 조수석에 타 있기 때문에 네, 후방카메라를 <laughs> 눌러서 띄웠고요. 다시 기어를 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후방카메라도 연동이 되고요. 이제 네, 에어컨 한번 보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캔 방식이기 때문에 에이브이엔, 순정 에이브이엔이 달려있기 때문에 에어컨에서 이렇게 화면, 네, 이렇게 그래픽이 나오게 또 설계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동작되는 모습들이 보이죠? 네, 에어컨도 켜지고 에어컨 디스플레이가 여기 나타납니다. 그리고 잠시 뒤에 없어지게 되고요. 네, 이렇게 호환성을 다 맞추어서 시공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베라크루즈 이천십삼 년식 에이브이엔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체인지 하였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교체하여 이제 편리하고 안전한 드라이브 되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베라크루즈 차량 안드로이드올인원 시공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굿사운드 굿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